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TV 이웅희입니다. 비뇨의학과에도 일반 진료실에서 저희 병원이 탈모 전문 병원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탈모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꽤 있고, 어떤 분들은 다른 배뇨장애 또 전립선 평가를 하다가 요즘에 뭐 전립선 약이 탈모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한번 상담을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고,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해 오시는데 저에게 이제 탈모약 관련된 정보는 주시지 않았는데 여러 가지 배뇨 증상들이 본인이 드시고 있는 이런 탈모약 때문인 경우들이 있어서 오늘 탈모약의 부작용에 대해서 또 한번 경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피나스테라이드, 뭐 두타스테라이드, 탈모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환원효소 억제제들은 이미 그 에프디에이 허가 임상시험을 거쳤기 때문에 용량과 용법 이런 것들이 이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거기에 따르는 비뇨기계의 여러 가지 증상들은 비뇨의학과에 오시면 상담과 함께 이 차 약제, 뭐 미녹시딜이나 뭐 다른 국소제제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처방을 드리고 있는데, 요즘에 그 중년 남성들이 밤에 소변을 많이 보신다 이래서 전립선 검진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 일부는 본인이 드시고 있는 이 탈모약 때문에 밤에 소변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는 분들이 상당수가 있습니다. 그분들 중에서 탈모 전문 병원에서 받고 있는 피나스테라이드, 프로페시아의 복제약 이런 것들이 아니고, 또는 두타스테라이드, 아보다트 계열의 복제약도 아니고 여러 가지 복합제제를 처방을 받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아주 그 유명한 그 지방의 그 병원이 있는데 그 주차장이 뭐 축구장 몇 개가 있다고 하는 그런 용하다는 병원에서 일반 약으로 이제 몇 개월씩, 보통 이제 한 육 개월씩 받아오시는 것 같은데요. 그 약제 중에 프로페시아 복제약도 들어있고요. 또 물론 이제 미녹시딜도 들어있고, 스피론이라고 하는 스피로노락톤이라고 하는 그 이뇨제의 국내 복제약들을 포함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복제약들을 복용하고 계신데, 이거를 이제 드시게 되면 사실 정상적인 신장 기능을 가진 중년이라 하더라도 이게 신체적으로 반드시 신장 기능에 대한 평가를 받고 처방을 받아야 될 약제들이고요. 심혈관계에 대한 부작용, 또 이 소변이 용량이 많아지는 이뇨제이기 때문에 야간 빈뇨의 아주 가장 큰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는데, 실제 비뇨의학과에 가서 배뇨 증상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뭐 탈모약 하나 먹고 있어요. 그러면 또 비뇨의학과 선생님들은 뭐 그런가 보다 그러고 <laughs> 이제 얘기를 어떤 약인지도 확인도 안 하고 나면은 나중에 이제 그 처방전 받아서 보면은 이거 이뇨제 드시고 있어서 밤에 여러 번 깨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요즘에 칠십 전후 되신 분들도 친구분들끼리 아, 그 용하다는, 이제는 그 처방전이 하도 퍼져 있어서 뭐 서울 시내에도 여러 그 일반 의원이나 그 가정의학과 의원에서 그 이 복합제를 마구 처방을 하고 있는데, 처방전은 어 사실은 이제 권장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어 탈모 처방전입니다. 의과대학 다닐 그 학생 때, 지금도 그 학생 때 온몸에 털 나는 부작용 약제, 그 객관식으로 선택하던 그 약제 이름들이 생각나는데, 그 부작용들을 이용해서 온몸에 털이 나는 이 무모증 환자들도 털이 난다고 하는, 효과가 끝내준다고 하는 이런 탈모약들을 드시고 그 배뇨장애 부작용을 겪고 계신 분들을 보면, 더군다나 그 비뇨의학과에 가서는 아, 저 탈모약은 먹고 있고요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면 서로가 이제 뭐 프로페시아 복제약을 먹거나 두타스테라이드 약을 드시나 보다 하고 넘어갔다가는 이게 다른 약제를 자꾸 써도 전혀 야간 빈뇨는 호전되지 않게 되겠죠. 약제를 빨리 끊고 정상적인 소변의 배출량을 계산을 해서 저희 비뇨의학과에서 전문적으로 약을 조정을 하고 나면 일 차적으로 이제 저녁 수분 섭취를 제한하고 적절한 전립선 배뇨장애 약들을 드시게 되면 환자는 뭐 전립선 과민성 방광에 의해서 본인이 고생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오해를 불식시키고 밤에도 깨지 않는 건강한 배뇨 증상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탈모약, 본인이 어떤 탈모약을 드시고 있는지 반드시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 강조 말씀드립니다. 비뇨의학 TV 이웅희였습니다.